드디어 다음 배틀필드 넘버링의 출시 시기가 오피셜로 언급되었습니다. 이에이 씨이오 앤드루 윌슨의 이름으로 공인된 이에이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 회계연도 발표에서 다음 배틀필드는 이천이십일 년 할리데이 시즌으로 확정되었고 같은 해 봄에 더 많은 정보를 공개할 거라 언급되었습니다. 할리데이 시즌이 추수감사절부터 크리스마스 기간까지니까 십일월에 나오나 생각 드는데 해외 웹진들은 이십일 년 시월달로 언급하고는 있더라고요. 배틀필드 식스는 이십일 년 시월에서 십일월 사이 출시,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전 배틀필드는 스웨덴의 다이스 스톡홀름 스튜디오에서 기반을 만들어 출시하고 다이스 엘에이가 사후 지원에 참여하는 방식이었죠. 배틀필드 식스의 개발은 모든 다이스 스튜디오가 참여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이스 엘에이가 다른 스튜디오에 합병된다 언급되어 왔는데 다행히 이번 배틀필드 식스까지는 배틀필드 개발에 투입되나 봅니다. 예전부터 애증의 스톡홀름 스튜디오가 똥을 싸면 엘에이 스튜디오가 뒤처리해주는 그림이었는데 이번에는 한 번에 같이 작업을 한다? 신뢰도가 약간 올라가네요. 씨이오 오피셜로 여러분들이 예상치 못할 역대급 규모의 다음 배틀필드가 만들어지고 있다. 새로운 콘솔로 세대가 넘어가면서 배틀필드로 차세대 그래픽의 비전을 제시할 수 있게 되었다 언급되었습니다. 이미 유월달 이에이 플레이에서 엔진 데모 시연을 통해 백인 규모로 스케일을 확장할 여지를 보여줬는데 예상치 못할 역대급 규모 기대가 되죠. 워낙 그래픽이나 사운드 같은 기술적 부분에서는 배틀필드가 잘해왔기 때문에 신뢰가 갑니다. 특히 콘솔 세대가 넘어가면서 그래픽 limit가 풀렸는데 얼마나 진보된 그래픽을 보여줄까요? 피씨 업글각인가? 그리고 다이스 내부 테스트에서 아주 긍정적인 피드백이 이뤄졌다고 하는데 허... 다이스 내부에서 긍정적? 왜 배틀필드 파이브가 가장 고증적으로 올바른 배틀필드였다? 라는 다이스 발언이 떠오르는 이유가 뭘까요? 기술은 믿음이 가는데 다이스 이름에 대한 신뢰는 깨진 상태라서 이 부분은 믿음이 안 가네요. 지금까지 배틀필드 식스에 대한 정보는 회계 분기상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 이후 출시라는 오피셜 말고는 모두 카더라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이십일 년 이 분기 씨이오 발표를 통해 드디어 배틀필드 식스의 공식적인 출시 시기가 확정되었어요. 콘솔 세대가 넘어가서 제한이 풀렸겠다. 배틀필드가 지금까지 보지 못한 스케일로 새로운 세대 그래픽의 비전을 제시할 거라 장담하는데 이 부분은 걱정을 안 합니다. 다이스니까요. 동시에 핵쟁이나 매칭 밸런스 같은 운영에서는 다이스라 걱정이 되긴 합니다. 그래도 개발이 되고는 있는지 내년에 나오기는 하는 건지 소식이 없어 답답했는데 이렇게 오피셜로 확정되어서 정말 다행이네요. 모든 다이스 스튜디오가 투입된다 언급된 만큼 스웨덴 스톡홀름 스튜디오 그리고 엘에이 스튜디오까지 모두 투입되겠죠. 배틀필드 쓰리 같은 역대급 배틀필드가 나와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봄쯤에 추가적으로 정보를 공개한다는데 이걸 어떻게 기다리나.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이상 배틀필드 육 정보를 정리한 순프스였습니다. 그러면 순바!